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지금 한프로님이 이렇게 앞에 신발을 여러 개 갖고 계신데 어, 러닝화의 어떤 고르는 방법과 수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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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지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궁금한 거는 대회에서 신는 신발이 있고 러닝화가 훈련할 때 신는 신발이 있고 그다음에 뭐 안정적으로 신는 신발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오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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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렇죠.
네, 그 차이는 어떻게 알 수 있죠?
훈련용과 대회용으로 나눠질 수는 있죠. 우선은 바닥을 저희가 많이 보고요.
네.
두 번째로 이제 경량화인지 무게를 많이 따져요.
어, 무게.
그래서 무게로 이제 경량화, 그 다음에 약간 좀 무거운 이제 러닝화로 나눠지는데, 이 레이스용들은 일단 무게감이 어, 백오십 그램 정도에서 한 백칠십 그램 정도 어, 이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이제 많이 신었던, 선수 시절 때 많이 신었던, 어, 모델인데, 이 같은 경우는 무게가 지금 백, 이백육십 어, 밀리미터로 백사십 정도 나와요.
네. 네.
백, 예, 예.
백사십 그램.
그리고 이제 알트라에서 나오는 베니쉬 같은 경우는, 어, 백, 백십, 아까 백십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백삼십, 네, 백삼십오 그램이니까 굉장히 가볍습니다.
음, 엄청 가볍네요.
네.
그러면은 대회용은 보통 가벼운 무게의 신발이 대회용이 되고,
음. 네, 그렇죠. 가볍고, 대신에, 그리고 이 midfoam 자체가 굉장히 탄탄해요. 네, 이렇게 말랑말랑 거리지 않고 되게 단단하다는 느낌이 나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 힘을 잘 받아줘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힘을 먹어버리면 오히려 그거는 역효, 그 경기력을, 기록을 단축하는데 굉장히 그 불필요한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경량화 레이싱용의 기본은 이렇게 midfoam이 되게 얇아가지고요. 네, 선수의 힘을 잘 받을 수 있도록 한다는 거죠. 단단한 신발. 그리고 되게 얇죠. 그래서 이게 이제 기존 컨셉이었고, 최근에는 이제 나이키가 되게 이제 이 midfoam을 두텁게 만들어주면서 거기에 또 탄탄한 느낌까지도 극대화시켜서 많은 선수들의 기량을, 어, 기록 단축하는데 많은 효과를 높이고 있긴 합니다.
음, 네, 그렇군요.
네. 네.
그러면 지금 약간 쿠션이 있어 보이는 이 아이는 그럼 어떤 용도로?
네. 네, 이거는 이제 안정화라고 보면 되겠네요. 안전 러닝화인데, 어, 약간 그 stability에 이제 적합한 신발로서 몸에 뭐, 뭐 이게 몸이 틀어지거나 뭔가 이제 교정을 좀 더 적극, 어, 비율을 높이고 싶다라고 할 때 그 착용하는 신발인데, 이 안정화 러닝화 같은 경우는요, 이 outsole 자체가 굉장히 이렇게 넓습니다.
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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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폭이 넓어요. 이 앞쪽도 넓을 뿐만 아니라 뒤쪽까지도 넓다라는 거예요.
음,
이렇다라는 거는 좌우 밸런스를 균등하게 자-, 가져가겠다라는 거예요. 또 어떤 편중된 힘을, 힘에 의한 게 아니라 신발이 그런 부분을 잡겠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런, 이렇게 앞쪽과 뒤쪽이 이렇게 와이드한 신발을 신어보잖아요.
음.
굉장히 불편한 느낌이 납니다. 왜냐하면 내가 나는 이제 외측으로 힘을 쓰는데 저강, 적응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 외측으로 쏠리는 편중된 힘을 억제시켜 버리면 뇌는 불편함을 느끼게 돼요.
음. 어, 평상시에 느끼지 못했던 그 느낌이네요.
네, 평상시 느끼지 못했던 안정감을 주는 순간 뇌는 불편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정화를 신었을 때 어, 되게 불편하다라고 하는 이유는 그만큼 밸런스적인 측면에서 어, 좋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고, 이런 경기화 같은 경우는요, 안정화는 아니기 때문에 내가 힘을 쓰는 그 방향으로 틀어지게 됩니다.
음.
네, 네.
아.
그래서 이런 신발들은 트레이닝을 굉장히 많이 하고 피지컬 트레이닝을 거쳐서 완벽한 그 로스가 발생하지 않는 그런 파워 값이 세팅된 상태에서 신는 게 가장 바람직.
준비가 되어 있어야 신을 수 있다.
그렇죠. 이런 신발들은 어, 밸런스가 좋지 않은 그 신체 조건으로 신잖아요. 그러면 뭐 내 외측으로든지 어떤 형태로든 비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렇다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는 어, 이렇게 좀 러닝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 또는 이제 가볍게 하거나 하는 분들에게는 그렇게 이제 별로 추천드리진 않아요. 네, 오히려 이제 이렇게 안정적인 러닝을 더 추천드리고, 네, 훈련할 때도 저희는 이제 이런 신발보다는 이제 좀 안정적인 신발들, 이제 몸의 변형을 막고자 하는 목적으로 이런 안정화 러닝을 신게 합니다.
음. 네. 네. 그러면 얘는 지금, 아, 얘는 안정하고, 이 아이는 대회용은 아니고 훈련용으로 보면 될까요?
네. 어, 이, 이제 이렇게 이제 구분 지을 수 있는데요.
네.
이제 얘가 이제 중간 정도 될 수 있겠네요. 근데 이제 이거를 신으면 사실 스피드, 이제 뭔가 이렇게 다양한 훈련을 할 수는 없어요.
어, 네네.
이렇게 뭐 스피드적인 측면으로 접근할 때 되게 그 타이, 뭐가 좀 닿는 면적이 넓다 보니까 잘 보십시오. 이렇게 보시면은 닿는 면적이 뒤꿈치가 벌써 차이가 엄청나요.
음, 나네요.
뒤축. 예.
네네.
네, 이렇게, 어, 무게 배분을 이제 이런 신발들은 이 앞쪽에 편중된 겁니다. 그래서 거의 팔 대 이, 구 대 일 정도로 이걸 좁아버리니까 어쨌든 닿는 면적이 적, 적, 어, 좀 적잖아요.
어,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에 뭔가 더 집중할 수 있도록 유도한 거고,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뒤축까지도 닿을 수 있어서 만 신게 되면은 어느 형태로 닿, 닿더라도 크게 어, 트러블이 발생하지 않게 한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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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하신, 대신에 이제 뭔가 약간 타이밍상 되게 불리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아, 대신에.
그래서 어, 몸에, 몸을 이렇게 좀 자기 컨트롤이 좋은 사람, 선수들은 어떠한 걸 신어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감각을 처, 그 표현할 수 있는데, 어, 이제 비기너라든지 또는 아직 좀 뭔가 피지컬적으로 몸을 원활하게 단, 그 표현할 수 없는 상태라고 하면은, 네, 이런 신발 신었을 때 뭐 이런 뭐 뒤꿈치라든지 뒤축이라든지 힐 풋이라든지 뭐 어떤 발가락으로 닿더라도 크게 그 뭐 나쁜 영향을 미치진 않는다는 거죠.
음, 음,
네, 대신에 타이밍은 늦다.
네.
근데 이제 얘는 안정, 예, 예, 약간 안정화 느낌이 나면서도, 네, 안정화 느낌이 나면서도 약간 레이스 측면에 가-, 근접하게 만들어 놓은 신발이에요.
토린이죠, 토린. 음. 음.
네, 그래서 보시면은 뒤쪽에 거의 그 레이싱화랑 비슷하게 생겼, 어, 그 같은 비율로 만들었잖아요.
음.
그래서 앞쪽도 넓지만 뒤쪽도, 어, 뒤쪽은 좀 좁은 편, 레이스용처럼 만들어 놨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는데, 이런 신발들을 저희가 이제 전천후라고 이야기합니다.
음. 네.
어떤 형태로든 이제 훈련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건데, 어, 스피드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효과가 많고요. 뭐 거리주 훈련, 심지어 저희는 이런 신발을 신고 이 크로스컨트리, 그러니까 산악에서 러닝을 하기도 합니다.
음. 거, 완전 험한 데 말고 약간 좀 완만한?
네, 흙길에서는 이런 신발이 훨씬 더 좋아요.
그죠? 흙길?
네, 약간 이게 슬립도 나야 되고요.
음.
네, 그러니까 이런 바위 있잖아요.
어.
그런 건 안 되고, 흙길에서 달릴 때는, 네, 예, 트레일 러닝화보다는 사실 이런 게 훨씬 더 좋아요.
어. 완만한 트레일 러닝 길.
네, 그래서 저희 육상 선수들, 마라톤 하는 치-, 그 선수들은, 어, 산, 그 산에서 달릴 때 트레일 러닝화를 신지는 않습니다.
음.
네, 걔네들은 워낙에 접지력이 좋아서 그 약간 브레이킹 현상도 걸리거든요.
평상시 러닝화로. 아하.
그런데 이제 이런 러닝화를 신어, 신게 되면은 이렇게 내가 힘을 썼을 때 그러니까 브레이크가 걸리지 않고 약간 밀려가야지 몸에 데미지가 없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예, 그래서 약간 저희가 산악 그 크로스컨트리 할 때는 약간 두터우면서도, 네, 두터웠고 이제 좌우 뒤틀림이 없도록 하는 이런 이제 내구성이 조금 높여준 신발을 많이 착용합니다.
신발이. 음. 음. 그러면 대회용 신발하고 훈련할 때 신는 신발을 고를 때 사이즈는 어느 정도로 골라야 돼요?
네. 대회요. 네. 네. 아, 사이즈는 이건 또 이제 스타일에서 좀 다른데요. 이 경량화, 이 레이스용들은 이 천 자, 이 재질 자체가 굉장히 부들부들해요. 이거 완전 천 재질로 되어 있잖아요.
음.
그래서 이런 신발들은 지금 거의 일회용 신발이에요. 네, 일회용 신발이라고 보면 됩니다.
일회용.
그래서 딱 맞게 신는 게 좋고요.
음.
심지어, 어, 선수들 같은 경우는 양말도 안 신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네.
추천하시나요?
양말 안 신는 건 되게 예민, 예민한 부분인데 마라톤까지는 안 되고요. 한 십 킬로미터 정도에서까지는 저희가 양말을 안 신고, 어, 신기도 합니다.
십 킬로미터까지는 괜찮다. 네, 거기까지. 그럼?
그리고 이렇게 이제 내구성을 높이고, 높이고자 했을 때 여기 이 어퍼 부분에다가 이렇게 뭔가 이제 구조적인 부분을 이렇게 덧붙였거든요.
음. 음. 어, 네네네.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마감 처리를 뭔가 하나를 더 붙였는데, 이런 부분들은, 어, 딱 맞게 신으시면 안 됩니다.
그렇죠.
딱 맞게 신으시면 안 되고, 어, 이렇게, 어, 안정화라든지 약간 전천후 러닝화를 신게 되면은 한 이 센티미터 정도 가량 이 좀 남도록 신는 게 좋습니다.
음.
네. 딱 맞게 신으시면은 발가락에 데미지를 받아, 발가락, 아, 발톱에 데미지를 받을 수 있어서 좀 크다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제가 한번 제 기준으로 보여드릴게요.
이 센티미터면 엄청 큰 거 아니에요?
제가 이제, 어, 그렇죠.
엄지손가락 한 마디 정도, 요렇게?
엄지손가락 정도, 정도 저, 제가 보이시면은, 보이시나요?
어, 네네네.
안 보이시겠죠?
어, 네, 안 보이죠.
네. 네.
엄지손가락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본인의.
좀 많이 남아요.
음.
저는 좀 많이 남게 신습니다.
음.
대신에 신발끈을 좀 더 타이트하게 묶어주고, 네, 그래서 어, 이 toe ring 기준으로 해서 제 엄, 엄지 손톱만큼 저는 기준으로 잡습니다.
아하. 네.
그래서 엄지발가락과 새끼발가락까지 이렇게 한번 서치를 해가지고 어, 이 정도 공간을 좀 확보하게 합니다.
음.
네, 그래서 한 일 점 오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가량 남는 게 어, 안정화라, 안정화나 뭐 이렇게 그 전철 러닝화에서는 적합하고요.
음.
그 다음에 레이스용에서는 그 일 센티미터 미만이 딱 괜찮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좀 더 타이트하게 신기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일단 러닝화 고르는 방법 이야기하였고요.
네.
러닝화는 언제까지 신어야 되는지 또 한번.
음. 아, 그거는 이 부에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 부에서. 감사합니다.